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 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을 더 채취해라. 프로토스 나부랭이는 무엇을 원할 수 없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부족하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됐다.
달달인의 용기는 영원하다.
진화했다.
태양 용기병 출격 준비 완료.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적은 이 아이코가 두려워할 것이다. 명예 나를 이끌이라.
프로토스 나부랭이는 업그레이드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어떤 목표도 우릴 벗어날 수 없다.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소환할 수 없다. 광물을 더 채취해라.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연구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아나달라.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연구가 끝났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빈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명예 나를 이끌이라. 망설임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됐다. 광물이 부족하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부족하다.
이속한 내 이 선두에 서겠다.
광물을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무슨 부탁인가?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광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업그레이드 완료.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그대의 존재만으로 내겐 영광. 무슨 부탁인가? 탈리스. 명령. 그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
대양용기대 가동. 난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한다. 하지만 우리 탐지기로부터 숨을 수는 없지. 나는 아르타니스의
동맹이 전투 중이다.
나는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이
업그레이드 완료.
전사가 깨어나. 칼달리스, 몸을 준비하라.
광물을 더 채취해라.
주 목표 파괴.
우리가 승리했다.
광 필요하다. 광물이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업그레이드 됐다. 진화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완료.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 영령. 난 전투에 굶주.
나는 죽지 않. 동맹이 전투 중이다. 프로토스 나분행위는 그곳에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 됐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베스핀 가스 부족.
드라이브나 좀 할까?
광물이 더 필요하다.
거신, 전쟁 인도자 인공지능 불러오는 중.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신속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다. 베스핀 가스 부족.
아투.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다.
신관. 듣고 있음. 와한.
좋아, 다들 올라타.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난 전투에 굶주렸다. 명예 임무를 알아.
동맹이 전투 중이다.
대장만 배치 중. 아다갈라.
동맹이 전투 중이다. 다 있어야 한다.
무슨 부탁인가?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하나씩 포착됐습니다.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전투 중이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명령. 엔타로 아드.
<laughs> 어, 보고 싶었다.
프로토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추가 수정탑이 필요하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아다갈라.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업그레이드 됐다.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나는 죽지 않는다.
명예.
듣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당연한 결과다.
있어야 한다.
신과. 난 전투에 굶주렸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나는 아르타니스의 우리의 적은 울탄이다.
베스핀 가스.
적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나가 연락. 명령.
동맹이 전투 중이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누구도 날 내놓아.
동맹이 전투 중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무슨 부탁인가? 명령.
수정탑을 다.
라이브나 좀 할까?
동맹이 전투 중.
주 목표 파괴.
좋았어.
누구? 듣고 명령.
동맹이 전투 중이다.
무슨 예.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다.
난 대전방 배치 중.
동맹이 전투 중이다.
무슨 부? 나는 타타네스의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
신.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우리 군단은 전설을 더 늘렸어. 동맹이 전투 중이다. 완료.
굶주렸다. 명.
업그레이드. 동맹이 전투 중이다.
신속하게. 우리의 적은 울타리야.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인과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연락.
동맹이 전투 중이다.
안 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완료를 위하여.
동맹이 전투 중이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잘하셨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굶주렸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전사들이 검을 밝혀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민망하진 아가씨다.
무슨 부탁인가?
동맹이 전투 중이다.
듣고
나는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적을 만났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듣고 있어.
명령은 듣고 있습니다.
나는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
이제 전투 중이다. 부족하다. 우리 군단은 전차를.
내가 선두에 서겠다.
주 목표 파괴.
누구도 정화자의 힘을 방해될 수는 없다.
아하하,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